오늘 이 시간은 구약개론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기에 능치 못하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고하되 주의 종이 아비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움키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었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사십일 절을 보면요. 블레셋 사람이 점점 행하여 다윗에게로 나아오는데 방패든 자가 앞섰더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왔느냐 하고 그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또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고기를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오늘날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로 마주 그 항오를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취하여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집에서 빼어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의 상한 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죠. 다윗이 물맷돌을 다섯 개를 가지고 골리앗과 싸우려고 나갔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가지고 간 돌은 우리가 말하는 그런 돌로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돌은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율법을 몸으로 지켜야 돼요. 그런데 내 믿음이 어른의 믿음, 장성한 믿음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율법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장성한 믿음, 부활의 믿음이 될 때 율법이 저절로 지켜지게 된다라는 것이 그게 진리예요. 그 진리의 돌을 가지고 나아갔어요. 근데 왜 다섯 개를 가져갔냐 이거예요. 이 다섯은 영웅심, 자존심, 물질, 명예, 권위의 욕심이에요. 이 육의 욕심을 하나님 앞에 빼드려야만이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심어지고 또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과 싸운 거예요. 이 골리앗이 블레셋 사람이에요. 이 블레셋은 점치는 나라예요.
그래서 요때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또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은사를 주셔요. 근데 그 은사는 말씀 앞으로 돌아오라고 은사를 주시는 건데, 이때의 믿음에서는 그 은사를 말씀을 깨닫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복을 위해서 은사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에게 계속 고난이 따라와요. 왜냐하면 말씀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이 은사를 내 마음을 고치고 또 내 믿음을 자라나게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해야 되는데 육신의 복을 받는 그 도구로 은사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병을 고치는 거예요. 마음의 병을 고쳐줘야 되고 그 영의 병을 고쳐줘야만 육신의 병이 저절로 낫게 되는 건데 거꾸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고난이 오는 거예요. 그것이 큰 골리앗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은사적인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그때부터 영적인 말씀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은사가 최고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비주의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그 은사를 행하는 사람도 자기가 뭔가 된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해져요. 그런데 다윗의 믿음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도 다 하나님이 물리쳐 주신다 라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 안에 있는 욕심들을 다 하나님 앞에 빼드리고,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내 생각 속에 이 골리앗과 같이 은사를 행하게 하고 점을 치게 하고 육신의 복을 위해서 예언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 진리로 골리앗을 넘어뜨린 거예요. 어디를 쳤냐면 머리를 쳤어요. 그 진리로 우리의 생각에 꽉 채워지면 우리의 믿음이 새로운 믿음, 부활의 믿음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 사울 왕이 이제 다윗을 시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을 괴롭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아요. 왜 그렇게 했냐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사람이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절대 다른 사람이 건드리면 안 된다. 이게 철저하게 아주 머리에 박힌 그런 믿음이에요. 그래서 주의 종이다 라고 하나님이 그를 세웠다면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거나 또 함부로 욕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종을 넘어뜨리게도 하고 세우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도 사울을 몇 번 죽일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안 죽이고 계속 살려줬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과 골리앗을 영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바로 골리앗은 내 안에 있는 육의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의 복을 위해서 점을 치고 은사를 사용하는 그런 믿음은 죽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무엘상 이십팔 장 오 절을 보면 사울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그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는 사울이 가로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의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사울이 여호와로 그에게 맹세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당치 아니하리라. 여인이 가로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사울이 가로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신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 모양이 어떠하냐? 그가 가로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로 분욕케 하느냐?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궁급하나이다. 블레셋 사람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지 아니하시기로 나의 행할 일을 배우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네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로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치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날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예요. 그래서 늘 모든 일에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원하신 뜻을 따라서 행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떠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나 전도사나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떠나셔요. 그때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어요. 저도 그거를 느껴서 알아요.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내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두려웠고 무서웠어요. 그래서 은사를 다 내려놨는데 그런 것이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 사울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 보니까 사무엘 선지자를 불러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배워야 되겠다 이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사후의 세계, 이 생명이 끝나면 그걸로 끝이 아니구나. 분명히 그 다음에 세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무엘이 죽었는데 이 무당이 그 사무엘을 불러냈단 말이에요. 사무엘이 네가 왜 나를 불러내서 이렇게 분욕해 하냐 이러면서 하나님이 너에게서 떠나가셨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가 하나님을 찾지 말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버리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울은 스올이잖아요. 죽은 자의 세계란 말이에요. 그 영이 죽어있는 믿음이에요. 왜? 선악과를 먹은 믿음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하겠다고 하는 믿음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할 수가 있냐고. 왜? 자기가 하나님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버리신 거예요. 우리도 삶에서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가지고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내가 하겠다고 하면 바로 내 영이 죽는다니까요. 그러면 내 속은 죽은 자의 세계가 되는 거예요. 무덤이 되는 거예요. 거기가 지옥이지. 그러니까 지옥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 또 내가 하려고 그랬어요. 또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앉아 있었어요. 하나님, 이거 잘못했습니다 하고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문제가 오든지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이런 믿음으로 가면 그때는 하나님이 이제 내 생각 속에 오셔서 내 생각을 사로잡아 주신다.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삶에서 승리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으로 가게 된다. 그러니까 내가 지옥을 선택하느냐 천국을 선택하느냐 내가 선택한다니까. 분명히 사후의 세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마음의 천국을 이루고 살면 내 생명이 끝나고 나면 분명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으로 나를 이끌어 가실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가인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 영이 죽어 있었잖아요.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육체는 땅으로 보내고 그 영은 하늘로 하나님이 데려가셔요. 그 마지막에 회개시켜서 하나님이 데려가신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사울 왕이 이제 죽는 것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사 절을 보면 그가 병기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나를 찌르라. 할례 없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병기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즐겨 행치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 칼을 취하고 그 위에 엎드러지매 병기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울이 이제 죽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이제 죽고 이제 사무엘 하에서 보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유다의 왕이 되는 것이 이제 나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